안녕하십니까. 쪽집개로또입니다. 1155회 수요일 이웃수 미출수 조합 한 개를 말하겠습니다. 먼저 지난번 성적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. 지난번 성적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. 38번 하나만 맞췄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지금 보는 것은 미출 끝부분이 내한번호와 같습니다. 1155회 이월수는 4번이 되겠습니다. 미출수는 10개인데 5개를 취소합니다. 취소하는 것도 실력입니다. 그리고 조합 한 개는 12번, 18번, 20번, 21번, 31번, 40번, 35번이 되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 쪽집개로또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